하윤기 선수의 중심으로 정성우, 문성곤, 베스, 한희원 선수가 가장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최준용 선수와 함께 이호연, 라건아, 송교창, 정창영이 가장 먼저 추격합니다.
뭐 종종 나오는 일들. 자, 초반 첫 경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수비하는 송교창, top에서 문성곤 오픈 찬스 석점! 하윤기 잡았습니다. 다시 정성우 쪽으로 외곽 잘 맞추고 쏩니다. 석점! 베스 한희원 쪽으로 라인 확인, wide open three point! Shot clock 오 초 남았습니다. 파고듭니다. 송교창 득점!
크렘 스위치라고 있는 케이씨씨입니다.
정성우 빠르게 파고듭니다. Rim attack 정성우 득점! 베이스라인 근처 날려보내면서 돌진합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라건아 putback 득점!
하고 매치가 될 경우의 과정을 해본다면 뭐 사이즈의 이점이 확실히 있죠.
음. 송교창 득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송교창 잘라 들어갑니다. 베스 alley-oop 플레이 하고 들어갑니다. 베스가 공을 지켰어요. 와, 비어있는 문성곤을 확실하게 봤습니다. 송교창 라건아를 봤습니다. 라건아 올라갑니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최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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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기가 막힌 패스 라건아 득점!
삼 위에 올라가 있는 케이씨씨고요.
그리고 정성우가 응수합니다.
자, 바로
Top에서 라건아 오픈 찬스 림 조절 석점! Clock 오 초 안쪽 mid-range jumper 하윤기 림 통과. 하윤기 달고 들어갑니다. 라건아 두 명 사이를 파고듭니다. 득점! 바운스 패스 정성우 물러납니다. Long two예요. 정성우 라건아 어, 수비 성공 케이티. 그리고 패스 슈터!
와! 또 팬들의 박수를 불러냅니다.
자, 그리고 정성우의 일 쿼터 마지막 스틸.
선수 있고요.
예,
자, 지금 이 쿼터의 경기력 최근에 이승현 선수가 굉장히
스틸입니다. 정성우의 스틸. 정성우가 달려나갑니다.
아!
정성우 득점! 존슨 지금은 문성곤의 수비 spin move reverse layup 존슨.
자,
허웅 존슨을 선택합니다. 존슨 날려보냅니다. 두 명째 날려보내면서 자유롭습니다. 실패 리바운드 하윤기. 그리고 베스 베스 인사이드 득점.
자.
인연이 있는 이규섭 해설위원의 소망이었고요.
<laughs>
자, 베스 선수가 추가 자유투까지 가져갑니다. 문성곤 바운드 패스 베스 골밑 점퍼 들어갑니다.
케이티도 똑같은 수비법을 하고 있습니다.
Tough shot 허웅 안 들어갔어요.
케이씨씨랑.
존슨 잡고 올라갑니다. 득점. 존슨 컷 컷 인사이드에 빼줍니다. 허웅 발 맞추고 쏩니다. 석점! 존슨 외곽 이승현 쏩니다. 쓰리 포 에릭 쪽으로 에릭 오 미끄러졌습니다. 그대로 진행이 됐어요. 케이티
자, 이번에는 한희원이 stagger 스크린을 타고 나옵니다.
스크린 타고 쏩니다. 한희원 석점! 케이티 outnumber 상황입니다. 한희원이 달립니다. 어!
와!
최준용 block shot!
이 파울로 팀 파울에 양팀 다 들어갑니다.
예, 와, 높아.
와!
석점 짧았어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리바운드. 허훈 에릭 쪽으로 라고 했는데 지금 자유투 이 구 실패.
와! 와!
그리고 공격 리바운드 잡았어요. 허훈 외곽 패스가 돕니다. Wide open 한희원. 와!
또 왔어야 됩니다.
최준용 안쪽 들어와서 elbow jumper 정확합니다. 턴 shot clock 삼 초, 이 초 baseline jumper 짧았어요. 허웅 hesitation move 그리고 날아오릅니다. 허웅 이 초, 일 초 먼 거리 쏩니다. 페리스 패스 안 들어갔습니다.
또 정말 행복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자, 케이티의 공격으로 오늘 삼 쿼터 경기 떠나보겠습니다.
치로 맞대응한 케이씨씨입니다.
하윤기 미스매치 활용합니다. Alley-oop 플레이 페리스 패스. 케이씨씨 공격. 존슨 잡자마자 돌진합니다. 몸에 붙이면서 올라갑니다. 득점. 정성우 사이패스 하윤기 two-man game 완성. 패스 존슨과 일 대일 코너 쪽으로 발 맞추고 쏩니다. 문성곤 그리고 송교창 밀고 들어갑니다. 골밑 득점. 한희원 돌아 나왔습니다. 그리고 돌진합니다. 득점 한희원. 존슨 오, 지금은 반칙인데요. 득...
연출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리고 추가 자유투까지 가져갑니다. 알리제 존슨 spin move 올라갑니다.
스위치를 만들어냈어요.
득점 인정. 상대 반칙. 현재 십삼 득점째. 자유투 들어갑니다. 십사 득점째.
잡아줍니다. 존슨 선수가.
패스 존슨 달고 들어갑니다. 스핀 그리고 점퍼 들어갑니다. 아. Face-up 전환 bumping turnaround jumper 정확합니다. 이 득점.
자, 또 지금도 스위치예요.
아, 문정현이 비어있네요. 기가 막힌 A패스. 정 포지션 굉장히 많이 발전했다라고 이야기했더라고요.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어!
와! 지납니다. 라페스 존슨 외곽 다시 한번 이근휘 병 갈라줍니다. 먼 거리 문성곤 쓰리 포 패스 일 대일 시도합니다. 물러나면서 쏩니다. 페리 패스 파고듭니다. Tough shot 연속 득점.
동작으로 좋은 수비를 잘 했습니다.
Double step back 허웅! 허웅의 득점을 출발하는 케이씨씨입니다. 와, 수비가 수비가 없어요. 스위치 패스 그대로 림 조준 쓰리 포인트. 칠십 대 오십칠. 허웅 rim attack 허웅 오십구. 허훈이 비어있습니다. 높은 포물선 인사이드 라건아 속이면서 올라갑니다. 골밑 득점.
어요.
페리스 패스 성큼성큼 외곽으로 쏩니다. 와! 삼 점에서 차이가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경기가 삼 점차까지 원포지션까지 따라가는데 성공했지.
공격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라건의 공격은 실패. 그리고 허웅이 쏩니다. 석점! 패스 다시 외곽입니다. 발 맞추고 쏩니다. 사십오 도 석점입니다. 문성곤 스틸 그리고 패스 패스 패스! 음.
정말 오늘 소나기처럼 쏟아붓고 있기 때문에 아 정말 이 스코어
예. 입니다. 존슨 외곽 발 맞추고 쏘는 이호연 석점! 위치 Shot clock 삼 초 움직이면서 쏩니다. 허웅! 석, 석점 네 개째입니다. 허웅. 스핀 무브 허훈.
많이 좀 떨어져 있는 모습이네요.
예. 자유투 이 구 모두 들어갑니다. Kick out 패스. 이호연. 아, block shot! Block shot!
아, <laughs> 허웅 선수가 이걸 또 블록슛을 해내네요.
어. 예. 안쪽 투의 미스매치를 활용합니다. 패스 티비 득점! 송교창 빠르게 앞쪽으로 어느새 존슨이 달려가 있습니다. 어, 반칙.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자유투 이 구 모두 집어넣었습니다. 네, 그리고 달려나갑니다. 오!
오!
Block shot! 알리제 존슨! 패스. 허훈 받자마자 쏩니다.
아주 완벽해 보입니다.
오늘 허훈 석점 세 개째. 인사이드 존슨 득점.
뭐 워낙 좋은 기량을 갖고 있고 스피드적인 부분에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도
예. 와, 패스 안 들어갔습니다. 티빈 계속 안 들어갔는데요. 지금 들어갑니다. 수비 달고 들어갔습니다. 엘보 점퍼 안 들어갔고, 오, putback 득점 문정현. 스크린 반대편 갑니다. 수비를 찢어버립니다. 문정현. 예.
부분인데, 자, 본인의 장점이 무엇인지 잘 생각하면 답이 있을 겁니다.
존슨.
각인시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정성우 멋진 드리블 보여줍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레이업 득점에서 쏩니다. 김동현 실패. 리바운드 존슨 곧바로 밀어 넣어줍니다. 박정훈 득점. 이호연 선수 뺏었습니다. 발맞춤 쏘는 이근휘 석점. 홈팀 수원 케이티 남은 시간은 이렇게 흘려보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뭐 그럴 수 있고요. 좀 재미난 장면이고요.
자, 이렇게 경기의 마지막 버저가 울립니다.